주방 공사가 다 끝나가지고 오늘은 주방을 한번 찍어보려고요. 여기 주방이 있거든요. 주방이 이렇게 있는데 일단 계획은 이 벽부터 거실까지 벽을 다 뚫어버리는 거거든요. 일단 계획은 그런데 한번 봐야죠. 이게 냉장고예요. 냉장고는 이렇게는 절대 살 수가 없으니까 벌써 주문을 해서 오고 있어요. 배달 중이고. Oh, quite clean this one as well. Oh, it actually kitchen has more sun. 원래는 주방을 다 바꾸려고 했거든요, 바로. 근데 너무 깨끗한 거예요. 이 주방이 지금 어느 정도 깨끗하냐면 따단! 진짜 너무 깨끗하죠? 잘 안 보이나? 이게 빵 만드는 거거든요. 그리고 옛날 가구여가지고 나무들이 다 되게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이 주방을 다 바꾸진 않고 최대한 살려가지고 인테리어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닥도 바꿔야 되고. 우선 이쪽에 이렇게 싱크대랑 스토브가 이렇게 있고, 이쪽에는 제가 여기는 원래 커피를 만들거나 아니면 밥솥이 있거든요. 지금 밥솥을 치워놨는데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쪽 테이블은 설치를 해가지고 커피도 마시고 일도 하고 이러는 공간이에요. 제가 좀 디테일하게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 이 주방은 되게 오래된 한 60년대, 70년대 이렇게 만들어진 주방인데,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이런 게 굉장히 좋은 다 나무로 되어 있거든요. 원래 색깔이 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주방을 전체 교체를 하려고 했는데 저희가 바닥을 이걸로 교체를 했어요. 근데 바닥 교체하고 보니까 이 핑크색이 예뻐가지고 그냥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디테일들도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이쪽 주방을 보면은 상단에 있는 이 캐비넷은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 그래서 좀 더 공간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제가 이 스토브를 인덕션으로 바꿨거든요. 새로 사가지고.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이 공간이 그냥 이렇게 비어 있었어요. 여기도 그렇고 저기도 그렇고. 근데 남편이 이렇게 작은 이 캐비넷을 찾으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캐비넷을 설치해가지고 지금은 도마 같은 걸 넣어놨고, 그 다음에 윗부분도 다 이렇게 공사를 했습니다. 타일은 제가 바꿨어요. 다 뜯어내고 새로운 타일로 붙였어요. 그리고 이 싱크대 요거를 교체를 했는데, 이걸 교체한 이유는 기존에 있던 거는 너무 낮아가지고 사용하면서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되게 깊은 걸로 지금 교체를 했는데, 이거는 요 이케아 제품이고 이거는 나무는 다른 업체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싱크대들을 다 살린 다음에 요 탑만 교체를 했어요. 타일 교체하고. 그래서 이런 모습이고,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예전부터 이 나무로 된 탑을 굉장히 사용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한번 설치를 했는데 남편이 분명히 후회할 거라고 몇백 번 얘기했는데 제가 어차피 여기서 계속 살 게 아니니까 설치를 해보자 했는데 이런 나무를 사용하실 분들은 굉장히 부지런해야 돼요. 왜냐면 되게 자주 오일칠을 해줘야 되고 물 같은 거 묻으면 바로바로 닦아줘야 돼요. 그리고 얼룩이 생기면은 지금 여기 지우긴 했는데 좀 남아있거든요. 여기에 탄 냄비였나? 이게 올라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국이 다 생겼는데 남편이 사포질을 해가지고 다시 오일칠을 했어요. 이런 불편함이 있어가지고 저는 다시는 이런 나무 탑을 사용하진 않을 거예요. 정말 보기에는 예쁜데 그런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랑은 좀 맞지 않는 걸로. <laughs> 그리고 이 냉장고도 새로 사가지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LG 제품. <laughs> 그리고 창문 앞쪽에 이렇게 나무 선반을 만들어가지고 허브 같은 거를 올려놨어요.
그리고 이쪽 테이블은 제가 원래 지금 집이 좁아가지고 오피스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피스 공간으로 만드느라고 서랍을 저렇게 하나 넣고 이케아 거예요. 그리고 벽이 허전해가지고 요거를 설치했거든요. 이케아 제품이에요, 이것도. 그리고 포스터들도 좀 달았고, 저번에 이거는 소개해드렸었죠? 제가 가끔 이렇게 앉아서 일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여기까지 저희 집 새로 리모델링한 주방 소개는 끝이고, 옛날 싱크대를 킵하면서 약간 변화를 주고 좀 편리하게 바꾸는 작업을 했는데 생각보다 좀 돈이 많이 들었어요. 이런저런 좀 비용들이 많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전기 공사도 따로 했거든요. 그래서 전기는 전문가를 불러서 했는데 이제 인건비가 스웨덴은 비싸가지고 그것도 좀 비쌌고, 그래도 새로운 주방을 만들어 봐가지고 좀 재미있었고, 특히 항상 주방에 이렇게 나무 탑을 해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해봤는데 저랑은 맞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았고, <laughs> 이 나무 탑 아니라 그 전에 이제 그 대리석으로 된 거를 사용해 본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정말 아니더라고요. 왜냐면 김치 국물이나 아니면 와인 같은 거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치울 수가 없어요. 그냥 그대로 자국이 다 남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아마 평생 살면서 저랑은 안 만나게 될 것 같은 그런 탑이고, 원래 거실에 좀 그런 테이블을 하나 구매하고 싶었었는데 와인잔 같은 거나 아니면 커피잔 같은 것도 다 자국이 남는다고 해가지고 못했고, 이제 이 우드탑도 싱크대에서는 사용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저는 너무 불편해가지고. 저는 좀 편한 그런 재질로 갈아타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저희 집 새 주방 <laughs> 소개는 끝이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혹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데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이 계시면 구독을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